우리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했냐면 봐봐. 거기 이제 잘 보시면 73번에 기억나? 금방 했는데도 또 까먹었어? 73번에 어떻게 하기로 했어? 봐봐. PX를 얘 봐봐. PX를 뭘로 나눠? X-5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라고요? 10이라고 그랬어. 또 PX를 잘 봐. PX를 뭘로 나눠? X 플러스 3으로 나눠. 그럼 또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6이라고 그랬어. 근데 따라서 여기가 중요해요. PX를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 선생님 2차식이 나왔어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로 나누래. 야, 2차식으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몇 차식이야? 빨리 얘기해.
1차.
1차식 ax 플러스 b로 놓기로 했어. 여기까지 이제 자유롭게 돼야 돼. 맞아? 근데 여기가 중요한 거야. 얘들아 여기 봐봐. 얘가 인수분해 되면 반드시 인수분해 하셔야 돼. 얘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돼요.
인수분해 돼. 이거 인수분해 안 하면 문제가 안 풀려 또. 얘 인수분해 하셔야 돼. 그럼 다시 써야지. 예쁘게 어떻게? px를 나 봐. 인수분해해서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3으로 나눠. 그럼 몫이 되고 그때 나머지를 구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여기까지 돼 안 돼? 1차식이니까. 여기까지 돼? 묻잖아. 얘를 인수분해 안 하면 문제가 산으로 가는 거야. 못 풀어, 못 풀어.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는 거야. 너 얘기해봐. 누구야? 너 소율이지? 아, 소율이 좋아. 그럼 양변에 x 값에 뭐 집어넣어야 돼? 이 나머지 구하기 위해서. 소율아, x에다 뭐 집어넣어? 5. 그죠? 얘가 0이 되는 값. 5 집어넣으면 어떻게? 안 보는 새끼한테 계속 물어볼 거야. 5 집어넣으니까 얼마? 5a 플러스 b. 맞아? 또 x에다 뭐 집어넣어? 양변에 마이너스 3. 그죠? 그러니까 p 마이너스 3. 그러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3a 플러스 b. 이거죠. 그럼 난 이걸 구해야 돼. 이 연립에서 ab 값 구하려면 이 값과 이 값을 알아야 되잖아. 건우야. 그치? 그럼 문제에서 P5 값 줬어? 안 줬어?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알려줬어. 어디에? 여기. P5 값 얼마야? 이제 그쵸? 건우 지금 10이래. 건우 좋죠. P5 값 10. 그죠? P-3 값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얘가 0이 되는 값. 그죠? P-3이 얼마? 마이너스 6. 알려줬단 말이야. 도우리 알겠어? 돼?
네.
그러니까 P5가 얼마야? 여기다 이제 10을 넣는 거야. 이렇게 10. 여기는 아 얘가 마이너스 6이네. 알려줬네. 그래서 이거 연립하시면 AB 값 나오죠. 어떻게 해주죠? 빼. 그럼 16은 얼마? 8A. A 얼마? 2. 돼요? A 2. B 얼마야?
0.
5, B 0. 이렇게. 아, 그래서 나머지 1로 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2하고 0 넣으니까 나머지는 뭐예요? 2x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가 돼? 오케이?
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문제 또 똑같이 해볼게요. fx를 똑같이 쓰는 거야. 74번에 2번. fx를 뭘로 나눠? x-1로 나눠. 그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야. fx를 똑같죠? x 플러스 2로 나눠. 그럼 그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야? 응? 마이너스 7이래. 그때 우리한테 구하라는 게 뭐야? fx를 뭘로 나눴을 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로 나눠? 그때 몫이 ax고, 아, 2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ax 플러스 b다. 이렇게. 1차식. 되니 안 되니? 이해돼요?
네.
얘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인수분해 오케이. 인수분해 안 되면 못 푼다니까? 인수분해. 아, 그래서 fx는 인수분해 하자. 어떻게 해? 인수분해 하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ax 몫 더하기 나머지 ax 플러스 b. 여기까지 되니 안 되니? 묻잖아. 돼요? 그럼 원교야, 이 나머지 구하기 위해서 x에다 뭐 집어넣어?
마이너스
그렇지. 얘가 0이 되니까. 바로 얘기하잖아. x에다 선생님 마이너스 2 집어넣으세요. 이 얘기야. 얘가 0이 되니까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b. x에다 뭐 집어넣어? 1 집어넣으래잖아. 원교가 a 플러스 b. 이렇게. 그럼 문제에서 이제 문제를 때려봐야 돼. 문제를 막 때려봐. 연립하기 위해서 f 마이너스 2 값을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알려줬잖아 여기서. 얘가 0이 되니까 양변에 x자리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7. 이거 x에다 1 집어넣어. 그럼 양변에 x자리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f1 값이 얼마? 여기가 마이너스 1. 똑바로 봐야. f 마이너스 2 값이 마이너스 7. 아, 좋아요, 좋아. 그래서 연립을 하래네. AB 구하려고. 그럼 연립하면 어떻게 돼요? 둘이 빼. 빼니까 마이너스 7에서 마이너스 1 빼니까 마이너스 6. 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A. A 얼마 나와? B 얼마 나와? B 얼마야?
마이너스.
2니까 마3. 그래서 이걸 갖고 일로 가야지 나머지지. 그래서 나머지는 뭐예요? 2x 마이너스 3 이렇게. 이해돼요? 알겠어? 이제 잘 안 되는 거 빨리 매끄럽게 써. 필기하시면 돼. 필기. 돼요. 여기 봐봐. Fx를 봐봐. 74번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으로 나누래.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돼요.
바로 쓰자. 우리 되는 애들이잖아. 그치? 인수분해 바로 가자. 뭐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기네요. 그때 나머지가 뭐라고요?
2x 플러스
그렇죠. 2x 플러스 5 이렇게 쓰면 돼. 또 두 번째 fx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로 나누래. 야, 인수분해 되잖아.
X 마이너스
x 마이 x 플 1 맞아? 몫이 생기죠? 나머지 얼마예요? 3x 마이너스 2.
이렇게만 써주면 돼. 그 다음에 fx를 재현이 보고 있어? Fx를 뭘로 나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 인수분해하면 뭐죠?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곱하기 q2 prime x. 그 다음에 나머지 얼마? <gasps> 나머지 구하래. 야, 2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 몇 차식? 맨날 똑같이 하는 거야. 뭐야? Ax 플러스 b. 이 나머지를 구할 거야, 내가. 이 나머지. 됐냐? 묻잖아. 돼? 그럼 이제 가자. 선생님, 내가 이 나머지 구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요? 빨리 얘기해. 여기서. 그쵸? 아, 항상 하는 거. 얘가 0이 되는 값 집어넣어야지. X에다 뭐 집어넣어? 마 3. 마3 집어넣어. 그러면 F 마3 여기 보라고. 마3 집어넣으면 얘 0 되고 마이너스 3a 플러스 b. 또 뭐 집어넣어? 2 F2. 그러면 이제 2a 플러스 b잖아? 그럼 이제 나는 이 문제를 째려봐야 돼. 이제 다 썼으면. F 마이너스 3 값이 어디 있니? 나 찾으러 가야 되는 거야. F2 값 어디 있니? 찾으러 가는 거야. 근데 슝 찾으러 가니까 뭐야? 여기 얘가 0이 되니까 마3 집어넣으면 뭐 돼? F 마3은 여기 마3 집어넣으니까 0 되고 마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1 찾았네. 숨어있네. F2 값은 여기가 0이 되는 값이 2가 있으니까 양변에 2를 집어넣으면 F2는 얘 0 되니까 2 집어넣으니까 6에서 2 빼니까 4. 여기 찾았네. 숨어있네. 그지? 그러니까 얘 얼마예요? F 마3이 얼마라고요? 저 위에 있었잖아. 마1. 여기다 마1. 여기 마1 집어넣을게 내가. 여기 뭐예요? F2가 4예요. 그럼 이거 연립하시면 되죠. 뭐 하죠? 빼. 그러니까 뭐예요? 빼니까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5A. A 얼마야? A 1이니까 B 얼마? 2. 그래서 나머지 슉 여기다 집어넣으면 내가 구할 나머지는 x 플러스 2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니? 숨어있는 거야. 숨어있는 거. 째려보면 값이 다 나와. 알겠어? 문제에 주어진다는 얘기야. 정리해.
4,
그래서 답은 뭐예요? 아, 얘가 나머지 rx래. rx, 선생님 rx라고 쓰면 안 된다고 그랬지. 이렇게 잡아야 돼. 얘가 rx인 거야, 나머지가. 그래서 아, rx가 얘구나. 맞냐? Rx라고 쓰면 안 된다고 그랬어. Ax 플러스 b로 잡아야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rx가 얘니까 r 뭐 구하래 지금 문제에서. 3 구하라는 거지? 돼, 안 돼? 맞아, 아니야? Rx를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x-3으로 나눴을 때 또 목이 생기죠? 그때 나머지 상수항. 그러니까 r 무슨 값 구하라는 거야? 3값 구하라는 거야. 됐냐? 그러니까 r 3값이니까 얼마? 5다. 그래서 답은 5라고 적어줘야 되겠네요. Rx를 x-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1차식. 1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 상수항. 그래서 R3값 구하라니까 R3은 얼마? 5. 됐냐? 묻잖아.
2,
알겠어? 소연이 알겠어? 이제 슬슬 졸려? 됐죠? 이렇게 정리하세요.
다 같은 패턴이야. 지금 내가 뭐 다른 걸 설명한 게 없어. 다른 거 설명 이제 하면 좀 어려우니까 똑같은 패턴 한 거예요. 됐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다 똑같구나. 검산식 쓰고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을 양변에 집어넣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40 몇? 6쪽 갑니다. 똑같죠? 46.
네.
야, 진도 나갈 시험을 보니까 빨리빨리 잘 알아듣고 빨리빨리 잘 쫓아와.
오늘 어디까지 나가요?
뭐라고요?
어디까지 나가요?
그거 알려고 하지 마.
네?
불편해.
여기까지.
야, 봐봐. 나 봐봐. 46쪽에 3번 보세요. 얘도 똑같아. 3번, 마플 3번. 그죠? 어떻게 하는 거야? fx를 나 똑같아. x-2로 나눠. 그럼 또 몫이 생기죠? 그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야. gx를 뭘로 나눠? x-2로 나눠. 하라고 해. 하란 대로 해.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 5일 때. 갑자기 덩어리. 2fx 덩어리 플러스 3gx를 뭘로 나누래? x-2로 나눴을 때 나 봐봐. 몫이 생기고 나머지 무조건 1차식으로 나누잖아? 그럼 나머지는 뭐라고?
상수 아니에요.
상수야. 상수. 상수라고 잡으라고. 알겠어? 이해돼? 그리고 원칙은 똑같아. 뭐 한다 그랬어 선생님이? 이 상수 구하기 위해서 x에다 뭐 집어넣어?
2.
2 집어넣어. x에다 2. 근데 이걸 또 못 푸는 애들이 있어. x에다 2 집어넣으면 얘가 날아가고 나머지만 남잖아. 내가 구할 상수만. 돼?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지? 좌우변의 모든 x자리에는 2를 넣어야 돼. 알겠니? 그럼 나 봐봐. 얘 너 안 보고 뭐하냐? x에다 2 넣을 거야. x자리에. x자리에 2 넣어. 헉, 그럼 2f2. 맞냐?
네.
여기도 x자리에 2 넣어. 3g2 모양 맞추기야. 애니팡 게임. 그럼 이거 0대. 그럼 뭐예요? K. 그럼 이 나머지가 이거의 값이잖아. 맞아? 이거 여기서 알려준다니까? 어떻게 알려줬어? 슉슉 올라가. 그럼 얘가 0이 되는 값 x에다 집어넣을 거 아니야.
네. 마이너스
그러니까 F2는 얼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여기서 얘가 0이 되니까 G2는 얼마?
아,
5. 그치? 우리 맨날 하던 거, 그치? 그럼 여기 봐봐. F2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3.
마3. G2가 얼마라고요?
5.
5. 끝났네. 마이너스 6 플러스 15. 얼마?
5.
K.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K는 얼마다? 9. 답은 9. 이렇게. 모양 맞추기. 이해돼요? 나 이거 시험에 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찬가지죠. 2번 한번 풀어볼게요. 3번에 2번. 똑같은 문제인데 시험에 냈어. fx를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눈 나머지가 3x 플러스 2다. 야, 내가 아까 했지? 너 봐봐. x제곱 마이너스 4 인수분해 돼, 안 돼? 재환이. x제곱 마이너스 4 인수분해 돼, 안 돼?
1.
뭘로 인수분해 돼?
X 플러스 x 마이너스
그렇죠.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써줘. 아, 얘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2야. 됐지? 또 gx를 뭘로 나눠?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도울이 얘기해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인수분해 뭘로 돼?
2랑 마이너스 1.
그렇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때 몫이 생겨. 그때 나머지가 뭐야? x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돼. 그때 봐봐. f 이거 덩어리 x 마이너스 1 더하기 g 2x 마이너스 5를 뭘로 나누래? x 마이너스 3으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뭐야? 1차로 나누면 나머지 뭐라고? 그렇지. 상수. 대답 좀 해. 상수. 얘를 구할 거야. 얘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뭐 집어넣는다고?
3.
그렇지. 3. 얼마나 쉬워. 3 집어넣어. 그럼 뭐야? x자리에 3을 넣어야 돼요, 건우야. 그럼 x자리에 여기다 3, 여기도 3, 3 이렇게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그럼 건우 얘기해봐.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뭐야? F 2 더하기 G 3 집어넣으니까 3, 2, 6에서 5 빼니까 1.
2요.
이게 내가 구할 나머지인 거야. 이해돼? 이해돼?
네.
그럼 가자. F2 값 어디 있어? 찾으러 가야지. F2 값.
8.
선생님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숨어 있어요. 그래서 F2는 얼마예요? 얘 0 되잖아. 2 집어넣으면 3이 6에다
8.
8.
8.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찾는 거야. 또 G1은 선생님 여기 있는 것 같아요. G1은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렇지. 여기다 0 되잖아. 얼마? 마이너스 2. 아, G2가 8이잖아. 여기 8이야 1이야? 얘가 얼마야? 얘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야. 그럼 8에서 2 빼니까 얼마야 K?
6.
6.
아, 이렇게. 느낌 와요? 이렇게 모양만 맞춰주면 답이 나와. 쏙쏙 나와. 그냥. 알겠냐? 검사식만 잘 쓰면 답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75번 빨리 해봐. 75번 다 한 사람 76, 77. 한번 도전해봐. 내가 이렇게 풀라는데 가만히 있는 애들 있어. 펜 들고 가만히 있는 애들. 내가 모를 줄 알아? 다 알아. 시간이 없어서 지금 그거라는 거야. 풀어라 좀. 하려고 노력해. 수학 문제를 열심히 풀면 인생이 바뀌어. 뭘 째려봐.
그 정도 아니, 그 정도 아니죠.
아, 바뀌어. 진짜야. 수학 문제 열심히 풀면 인생이 바뀌어. 안 하고 지금 문제 풀라니까. 여기 봐. 75번에 fx를 이렇게 썼어? 야, 진짜 못하겠으면 이렇게라도 써야 돼. fx를 x-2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 gx를 x-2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 이것도 안 쓴 애들은 진짜. 그 다음에 3fx 이 덩어리를 x-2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 나머지를 구할 거야. 맞아? 1차식. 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상수. 그럼 이제 보세요. x2 집어넣자 양변에. 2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3f2 안 봐? 마이너스 4g2 이걸 구할 거지 우리가. 맞아 아니야? 맞아? 이거 어디서 줬어? 위에서 줬잖아. 그럼 얘가 0이 되니까 2 집어넣으니까 f2가 얼마? 딴짓 하지 마. 3. 여기는요. g2가 얼마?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여기 3 여기 집어넣어야죠. 여기 3. 여기 뭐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1. 그럼 k가 얼마예요?
따라서 3, 3은 9에서 뭐 더해? 4 더한 게 K네. 그래서 K는 얼마? 13. 이렇게 했으면 자기가 맞은 거야. 쉽죠? 2번도 마찬가지야. fx를 선생님 인수분해한 거야. 인수분해 안 하면 못한다 그랬어. x-4, x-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x 플러스 5. f2x-2 덩어리를 얘로 나눴을 때 상수 k를 구하래. 그럼 양변에 뭐 집어넣는다고? 2. 그치? 항상 2. 그럼 2 집어넣어. 여기 x자리 2 집어넣어. 다 x자리 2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F3이 얘는 0 되니까 k. F3 구하래. 문제에서 가르쳐줬어. F3이 얼마라고요? 어? 0 되니까 4, 3, 12 플러스 5니까 얼마?
17.
17. 그럼 내가 구할 값이 17 이렇게 나오죠. 됐어요? 76번도 fx를 인수분해 해야 돼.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3x 마이너스 1일 때. 야 봐라. 이 덩어리를 x 마이너스 2로 나눴을 때 몫 나머지. 나머지 상수. 이 나머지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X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요?
2.
그렇지, 2. X에다 2 집어넣어. 야, X에다 2 집어넣어. 뭐예요? 4. 모든 X에다 집어넣는 거야. 4. F 뭐예요? 1. 이게 나머지 K. 됐냐? F1 값 어디서 구해? 위에서 알려줬잖아. F1 값 얼마야? 짜맞추기지 뭐. 1 얼마? 3에서 1 빼니까 2.
2.
됐냐? 얘가 2니까 얼마예요?
8.
아, 8이 K구나. 내가 구할 나머지는 8. 두 번째 거 문제. 얘도 마찬가지야. fx를 인수분해한 거야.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몫의 qx 나머지가 5x 마이너스 1. 그때 이 덩어리 f2x 플러스 3을 얘로 나눴을 때 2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야, x에다 뭐 집어넣어? 얘 0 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하니까 2. 얘가 k. F2 값 구하자. 돼요? F2 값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래서 F2는 얼마?
9.
얼마?
9.
9. 어우, 좋아요. 그래서 얘가 9. 됐니? 이렇게. 됐어요? 굉장히 간단한 문제예요. 인수분해해서 걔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내가 원하는 값이 툭툭툭 나와요. 됐죠? 그러면 여기 77 조금 요즘 여기 뭐라 그랬어요? 여기 문제에서 뭐 난이도 있다고 했는데 발전인데 정말 발전인지 한번 풀어보자. 77 볼게요. 77에 뭐라 그랬어? 선생님 x 플러스 2 이거 그대로 쓰는 거야. fx를 뭘로 나누래요? x 마이너스 1로 나누래요. 똑같죠? x 마이너스 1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요. 나머지가 3입니다. 이렇게 쓰고요. 여기도 2x 마이너스 3 f 덩어리 2x 마이너스 5를 x 마이너스 2로 나눠요. 그럼 몫이 생기고요. 나머지가 얼마? 마이너스 7이죠. 그때 fx를 뭘로 나눠요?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눠. 어? 몫이 rx래. 큰일 나. rx라고 쓰면. 선생님 그랬지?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를 뭘로 놔야 돼? rx라고 놓으면 안 된다고.
AX
그렇지. AX 플러스 B. 아, 우리 너무 훌륭한 거 아니야? 저렇게 대답을 잘해줘. 고마워. AX 플러스 B. 그죠? AX 플러스 B. 얘는 AX 플러스 B. RX라고 놓으면 안 돼. 절대. 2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1차. 그죠? 그러면 도울이 얘기해봐. 이 RX 구하기 위해서 AB 값 구하기 위해서 X에다 뭐 집어넣어? 아까 했잖아.
마이너스 1.
그렇죠. 양변에 마이너스 1. 도울이 좋아. 도울이 세 사람이 된 것 같아. 마이너스 1. 얘가 0이야. 마이너스 A 플러스 B. 또 도울이 1.
1.
아, 우리 도울이 A 플러스 B. 돼요? 이렇게. 건영아. 건영이가 어딨니? 건영이 다른 반에 있어. 건우 얘기해보자. F 마이너스 1 위에서 찾을 수 있어? 아래에서 찾을 수 있어?
2.
위에? F 마이너스 1 위에서 찾을 수 있어?
아래가 아니에요.
한번 해보자. 모르겠어. 그지? 근데 우리가 원칙이 뭐야? 얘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는 거잖아. 그럼 1 집어넣어 x에다. 안 보는 애들 뭐야? 1 집어넣어. 그럼 뭐예요?
3 3
x에다 1 집어넣어. 3 F1. 뭐예요?
3 1.
3. 그럼 F1이 얼마야? 나 F1 값만 찾았네. 그죠? 원칙은 뭐야? 얘가 0이 되는 값 집어넣기니까. x에다 뭐 집어넣어? 2. 그 2 집어넣어. 2는 4에서 3. 1 곱하기 F 뭐예요? 1. 아니다. 뭐야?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 여기 있네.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칠. 이해돼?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이 얼마? 마칠. 이거 다 구했다. 이제 구할 수 있게 위에 줬지? 그러면 여기다 넣는 거야. 여기가 마칠. 재현이 알겠어? 얘가 얼마? 1. 이렇게. 그래서 연립하면 어떻게 되죠? 더하면 마이너스 6은 2b. b가 얼마예요? 마3. A 얼마예요? 4. 이렇게 되겠죠. 되세요? 그래서 이걸 갖고 나머지로 가야 되네요. RX 샥 여기. 그래서 RX가 나머지니까 뭐예요? 4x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되니? 그럼 R 뭐 구하래?
네.
R 2 구하래. 그럼 X자리에 2 집어넣어. 2 집어넣어. 2 집어넣어. 8 마이너스 3이니까 얼마? 5. 이렇게. 이해되세요? 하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패턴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검산식 쓰고 0이 되는 값 양변에 집어넣으면 답이 나온다라는 거야. 건우 알겠지? 알겠어? 오늘 시험 보는 거 볼 거야. 그 다음 넘어가 보세요. 이렇게. 이거 정리할 사람 빨리 정리해. 빨리 해. 조금 달라. fx를 나봐봐. 4번에 보세요. Fx를 x 똑같아. 계속 써 이렇게 x-3으로 나눠. 그럼 몫이 qx야. 이번엔 qx라고 반드시 써야 돼. 몫이 qx라고 가르쳐줬으니까. 그때 나머지가 6이래. 됐죠? 그 다음에 또 qx를 x-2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겠지? ax 내가 잡은 거야 이건 아무거나. 플러스 3이야. 나머지가 3이래. 그때 뭘 구하라고 하냐면 fx를 뭘로 나누면 나머지 구하래? Fx를 x-2로 나눴을 때 뭐 몫이 있을 거 아니냐. 그때 나머지를 구하래.
똑같은 거죠. 가자. 이 나머지 구할 거야. 1차로 나눴을 때 상수. 그럼 건우 얘기해봐. x에다 뭐 집어넣어? 얘 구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어? 어? 그치. F2 값 구하라는 거야. 가자. 그럼 F2 값 구하려면 나 봐. 선생님 F2 값이 어디 있어요? 여기서밖에 없잖아. 그럼 F2 값을 구하려고 내가 여기다 넣었더니 봐봐. F2 값을 구하려고 넣었더니 2 빼기 마이너스 1 곱하기 Q2 플러스 6이네. X자리에 다 2를 넣은 거야. F2 값 구하라니까 F2, 2, 2 이렇게 집어넣은 거야. 맞아? 안 나오잖아. 그랬더니 Q2 값만 알면 구할 수 있어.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거야. Q2 값이 얼마니? 알려준 거야 문제에서. Q2 값이 얼마야?
3,
3 짜맞추기. 이거 3 1로 갖고 가 이 얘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6. 그러니까 답은 얼마?
3.
이렇게. 그래서 아 너는 3이야. 이렇게 짜증나게 만들어줬어. 잘 쓰고 째려보면 나와. 알겠냐? 값을 넣어주면 필요한 것만. 두 번째, 여기 두 번째예요. fx를 x제곱 얘 인수분해 안 돼. 얘로 나눠. 그럼 몫이 qx고 qx라니까 반드시 qx로 쓰고 나머지 이렇게 써주면 돼. 그리고 또 fx를 뭘로 나누래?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되죠. 이번에는 x-3 x 플러스 1로 나눠. 그럼 몫이 얘고 나머지가 x-1이야. 그때 갑자기 뭘 구하라고 하냐면 qx를 x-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래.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뭐야? k 상수. 너 얘기해봐. 재근이. 이 나머지 구하려면 x, 내가 검산식만 쓴 거야 지금. 이걸 쓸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쓰고서 이제 쳐다보는 거야. 아, 이 k 구하려면 x에다 뭐 집어넣어 재근아?
3.
3. 그죠? 그럼 q3이 얼마야? K. 그럼 Q3 구하러 가야지. 내가 위에서 쓴 거 중에. Q3 구하러 어디로 가? 그랬더니 어?
두 번째.
Q는 여기 있잖아요 선생님. 그럼 Q3 x에다 다 3 넣어. F3. 그럼 얼마? 9에서 2 빼니까 7 곱하기 Q3 얼마? 3 집어넣으니까 9. Q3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뭐가 필요해? F3. F3만 있으면 Q3 구할 수 있어. 그치? F3 어디 있어? 여기 있네. 그래서 F3은 얼마? 어? 3 넣었더니 0 되네. 3 집어넣으니까 3 빼기 1은 2. F3이 2니까 선생님 나는 구했어요. 얘가 2예요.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 2를 갖고 가는 거야. 이렇게 2. 됐냐? 그럼 Q3이 얼마야? 넘어가니까 마7 7 곱하기 Q3이니까 Q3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이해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얘가 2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나와 이 얘기야. 됐냐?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줘. 다 구할 수 있게. 모양만 맞춰주면 돼. 그러면 78. 이제 해봐. 똑같으니까. 요거 보면서 똑같이 쓰면서 풀어봐 빨리. 78, 79, 80. 시작. 이제 돌아다녀야 되겠어. 야, 나 다 쳐다봐. 짜증나게 하지 말고. 여기 봐.
보시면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여기 봐봐. 1번에 그죠? 78번에 fx를 그냥 이렇게 써. 이렇게는 다 썼네 애들이. 여기 qx 나머지가 1이다. 이렇게. 두 번째 qx를 이렇게 썼어 애들이. Qx를 x-1로 나눠. 그럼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 2일 때. 그래서 fx를 뭐예요? x-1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얼마라고? 나머지를 구해라. 이렇게 했단 말이야. 맞아? 그럼 x에다 뭐 집어넣었어 여기서? 뭐 구해야 돼?
1 1
1.
그래 f1이 k야. 맞아?
네.
근데 여기서 이상한 애들이 있어. f1이 어디 있어? f1이.
2
아니 여기밖에 없잖아.
그냥 버려요.
여기밖에. 맞아? 이거는 모양을 맞춰주는 거야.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안 되고 우선. 그럼 여기다 1 넣어. 1 넣어. 1 넣어. 그럼 어떻게 돼?
3Q 3Q 플러스
f1은 뭐예요? 3q1 플러스 1인 거야. 맞아?
네.
네.
그럼 f1 값을 구하려면 얘가 필요하잖아.
네.
Q1 값을 찾으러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내가 주어진 식 여기 1을 집어넣어야지 다.
Q1은
그럼 뭐예요?
2
2.
Q1은 얘 0 되니까 2야. 돼?
3 곱하기 2 플러스 1.
돼 안 돼? 그러니까 2니까 일로 가. 그럼 얼마? 7.
7.
그래서 얘가 7이 되는 거야. 이해되냐?
네.
네.
또 쉬어야 되겠니, 너네?
네.
네.
어?
내려왔다.
지금 큰일 났네.
갔다 내려왔다.
쉬어, 쉬어.
진짜요?